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 이름값을 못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사람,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운동선수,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단체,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학교, 이루 헤아릴 수 없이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름값을 해야 되는데 그 이름처럼 그가 일을 하고 사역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있으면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 인하여 비, 비난을 받게 되죠. 지탄을 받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가운데도 보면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름, 예루살렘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룩한 도성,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바로 그 어, 도시, 이것을 우리가 예루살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예루살렘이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단어는 도시라고 하는 의미를 갖는 예루라고 하는 단어와 평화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샬렘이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서서 이렇게 된 단어입니다. 예루살렘, 그러면 그래서 평화의 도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데 예루살렘이 평화의 도시입니까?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이 예루살렘은 평화가 없는 그런 도시이기도 했지요. 끊임없이 전쟁이 계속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이 예루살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었죠. 지금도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하마스, 헤즈볼라, 이란, 그리고 이스라엘 끊임없이 전쟁을 행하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괴로움들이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평화의 도시라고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도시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도 보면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바로 그 도시가 또 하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마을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마을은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것, 이 이름의 의미는 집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베트라고 하는 단어와 은혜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가 합성이 되어서 베데스다라고 하는 단어가 생겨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는 그 이름이 은혜의 집인데 은혜가 없는 그런 집이 되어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당시 이 베데스다에 있는 연못에는 지열 때문에 물이 바닥에서부터 끓어올라서 공중으로 그 물이 치솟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는 그런 현상이지요. 그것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물이 움직이는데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것은 천사가 내려와서 그 물을 움직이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그 물이 움직일 때에 어떤 병에 걸렸든지 제일 먼저 그 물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연못가에는 많은 환자들이 자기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몰려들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항상 별의별 환자들이 다 모여있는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내려와 물을 움직일 때에 제일 먼저 들어가기를 원하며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이 베데스다 연못이 이름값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은혜의 집이라고 그러면 은혜가 넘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넘치고 많은 사람들의 배려가 넘치고, 그리하여서 바로 거기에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체험하는 바로 그곳, 그런 곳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베데스다 연못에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나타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거지요. 연못 물이 움직일 때 맹인이나 다리 저는 사람이나 혈기 마른 사람, 이 중증 환자들이 먼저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 먼저 들어갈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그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조금 건강한 사람, 움직일 수 있는 사람, 빨리 뛰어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먼저 그 연못에 뛰어들어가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되는 것이지요. 아무리 병이 중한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에 대한 배려, 그 사랑, 그 도움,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그 모습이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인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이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세상의 의술로 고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 소망을 가지고 내가 거기 들어가서 천사가 물을 움직일 때에 거기에 제일 먼저 들어가면 내 병도 나을 수 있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거기에 갔는데 거기에는 나보다 더 건강한 사람, 빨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서로 먼저 뛰어드는 그런 모습 가운데에 오히려 이런 중한 병에 걸린 그런 사람들은 먼저 들어갈 수도 없는 안타까움의 모습들, 그 은혜가 없는 곳이 이 베데스다 연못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 낫기를 원하며 여기에 오게 되었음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천사가 물을 움직이는 그 물에 들어가 고침받고자 기적을 기대하며 여기 왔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 사람은 자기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수많은 용하다는 좋은 약을 찾아다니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가족들도 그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하여 삼십팔 년이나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며 그의 질병을 고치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질병은 고치지 못했죠. 세상적인 그 어떤 방법으로도 고치지 못하는 그의 질병, 그래도 마지막 소망을 안고 거기 가면 그래도 고칠 수 있겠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와서 물을 움직일 때에 나도 거기에 제일 먼저 들어가면 지금까지 삼십팔 년 동안 고치지 못했던 그 질병을 나도 고칠 수 있겠지, 그 기대를 가지고 이 베데스다 연못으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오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못가에 와서 그가 자리에 누웠을 때 가장 먼저 물이 움직일 때에 자기가 들어가려고 무진 애를 쓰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들어갈 수 없었겠죠. 자기보다 더 건강한 사람, 자기보다 그래도 상태가 좀 나은 사람, 자기보다 좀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서 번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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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겠지요. 그런 상황 가운데 양보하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자기가 먼저 들어가려고 하지요. 양보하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 사람을 도와주고 물에 넣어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자기가 먼저 들어가야지.
그 사람을 물에 넣어주려고 했었던 그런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 모습 가운데서 기적을 바라고 은혜의 집 베데스다 연못에 왔지만 점점점 더 실망이 늘어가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리고 사람들로 인하여 상처받게 되는 그런 모습이 그의 모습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는 이제 베데스다 연못에 머물 이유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삼십팔 년 된 그 질병을 안고 병 낫기를 원하며 거기에 머물렀던 그의 모습이었었는데, 그렇다면 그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데, 그가 병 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데 거기에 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이제 이 은혜의 집, 이 베데스다 연못을 떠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이 은혜의 집 베데스다 연못가를 떠나지 말아야 함을 오늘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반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반전이 무엇입니까? 은혜가 없는 그곳에 은혜가 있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없었던 그곳에 은혜가 있게 된 것, 그것은 무엇으로 인하여 그런 은혜가 나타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은혜가 없었던 은혜의 집 베데스다에 찾아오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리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만나시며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말씀하신 거죠. 이 말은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베데스다 연못을 찾았던 모든 사람들은 무엇하기 위해서 거기에 온 것입니까? 그들의 병이 낫기 위해서 온 거 아니기, 아니, 아니겠습니까? 할 일이 없어서 구, 구경하기 위해서 그렇게 거기에 온 것은 결코 아니지요. 누워있는 이유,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그런 모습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닥 희망, 소망이 거기에 있기에 거기에 누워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지요. 어떤 세상의 방법으로도 고칠 수 없는 그 병, 그래도 마지막 한 가닥 기대를 안고 거기에 누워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반전의 역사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바로 거기를 찾아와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만나 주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묻고 있습니다. 물어볼 필요도 없는 그런 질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물어보셨을까? 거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반응이 어떠한가?
그걸 예수님이 보기를 원하신 거죠. 어떤 반응을 그가 보이기를 원하는가? 칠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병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더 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동안에 수없이 나는 물이 움직일 때마다 그 물에 먼저 뛰어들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와 함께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는 혼자입니다. 모두 다른 사람들이 다 자기만 생각하지 나 같은 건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낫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낫기를 원합니다. 이 삼십팔 년 된 이 병자의 대답이 이런 대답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삼십팔 년 된 이 병자의 상태는 일어나서 자기가 누웠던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갈 수 없었던 그런 상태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갈 수 있다면 뭐하러 거기 와서 누워 있습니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누워 있는 건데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그 병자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정말 병 낫기를 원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병 낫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의 마음의 모습을 보시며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가 병 낫기를 원한다면 나를 믿고 믿음으로 일어나 그 자리를 걸어가라. 예수님 말씀하신 그 말씀은 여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쉬운 일이 아니지요. 이 사람은 지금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을 처음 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처음 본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그것을 믿고 일어나 걷는다고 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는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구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병자는 처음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 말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었고 그 말씀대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게 되는 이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이해가 될 수 없습니다. 이성적으로 보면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자기의 지금까지 경험으로 보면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자기에게 정말로 간절히 낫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을 갖고 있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일어나 걸었을 때 그가 일어나 건강하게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왜 은혜의 집이 은혜가 없는 집이 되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수많은 병자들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저마다 자기의 문제가 시급했습니다. 자기가 빨리 병 낫기를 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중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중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시각의 모습이지, 거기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시급한 것이지요. 다 자기가 먼저 낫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지요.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생각 속에는 자기가 먼저 들어가야 그 병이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 중한 환자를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조금 더 덜한 사람들은 조금 나중에 들어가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지요. 누구나 다 자기의 문제가 시급한 것이죠. 자기의 문제가 시급한 것이기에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이지만 은혜가 없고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만 사랑이 없는 그런 모습들이 거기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은혜의 집은 아무 쓸데가 없는, 은혜가 없는 그런 곳입니까? 그러나 그것이 아니죠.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 그 집에 은혜가 없는데 예수님이 은혜를 가지고 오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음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은혜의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은혜가 없는 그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지 말아라. 너에게 도움을 주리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너에게 도움을 주어 은혜를 베풀어 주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행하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라고 하는 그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는 베데스다 연못으로 찾아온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베데스다 연못이 은혜가 없다, 사랑이 없다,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안다, 상처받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그리고 이 베데스다 연못을 떠나게 되었다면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그것을 체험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죠. 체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곳으로 나갔다면 그 다른 곳에서 그가 은혜를 체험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지요. 세상에서 절망했습니다. 세상에서 고칠 수 없는 그런 질병이었습니다. 여기에 은혜가 없다고, 아, 여기에 은혜가 없으니까 나도 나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냥 떠나게 됐다면 그는 결국은 그 질병을 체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의 집에 끊임없이 머물며 소망을 가지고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거기에 머물렀을 때에 은혜의 집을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놀라운 생각할 수 없는 기적을 체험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은혜의 집에 사람들로 인하여는 은혜가 없어도 은혜의 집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며 믿음으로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은혜가 없는 것이지 하나님에게 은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게 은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기억하고 그 은혜를 덧입기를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사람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고, 예수님의 은혜가 없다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비난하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은혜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며 이 교회에 보내주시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은혜의 집에 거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머물렀던 은혜의 집, 그것은 지금 어디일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머물렀던 은혜의 집, 그것은 지금 여기에 어디를 은혜의 집이라, 베데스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이겠죠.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곳입니다. 죄악된 사람들이 그 모든 죄를 용서함을 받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구원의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바로 그곳, 그 은혜가 머물고 있는 곳, 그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은혜가 있어야 되는 바로 그 은혜의 집, 그 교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은혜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불평과 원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상처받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모습들이 생깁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에 가서 제일 먼저 물이 움직일 때 자기가 먼저 들어가기를 원하나 서로 다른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생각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더 먼저 들어가기를 원했던 그런 모습들처럼 저마다 자기의 생각이 앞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생각이 앞섭니다. 자기의 목적이 앞섭니다. 자기가 행하고자 하는 것들이 앞섭니다. 자기의 주장이 앞섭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괴로움을 당하는, 고통을 받는 은혜가 없는 곳이 되어버린 그 모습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는 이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가 없고 예수님이 은혜가 없기 때문에 교회에서 은혜가 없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은혜의 집으로 찾아오십니다. 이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받은 믿음의 사람들로, 은혜 받은 사람들로 세워주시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은혜의 집을 찾아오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덧입기 위해서는 은혜의 집이 은혜가 없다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하여 더 은혜의 집에 머물며 간절히 간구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은혜를 덧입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은혜의 집인 교회에 은혜가 없다고, 사랑이 없다고, 배려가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이름값도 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이 세우셨기에 그 은혜의 집에 예수님이 찾아오신다고 하는 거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찾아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다른 것을 바라보지 말고 다른 것에 기대하지 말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은혜의 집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은혜가 없다고 그러지만 바로 그 은혜의 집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놀라운, 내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부어주십니다. 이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까지 믿음 안에서 머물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머물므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